지휘관 맞으시죠? 전 니케인데도 시력이 좋지 않아요. 참 특이하죠? 안녕하세요. ACPU에 합류하게 된 키리입니다. 아, 이쪽이 아닌가? 지휘관이 더 선명해진 걸까요? 세상이 더 흐려진 걸까요? 존경해요, 지휘관! 진심입니다! 이게 뭔가요? 뭔가 모양이 이상한 것 같은데. 와! 감사합니다! 그런데 이게 뭐죠? 아! 지휘관! 너무 눈부셔요! 감사합니다. 잘 쓰겠습니다. 존경해요, 지휘관! 진심입니다. 감사합니다. 잘 쓰겠습니다. 와! 감사합니다. 그런데 이게 뭐죠? 아! 지휘관! 너무 눈부셔요! 시력이 나쁜 것도 장점이 있네요. 이렇게 보면 진짜 지휘관밖에 안 보이거든요. 지휘관! 이제 지휘관이 너무 선명하게 잘 보여요. 시력이 나쁜 것도 장점. 지휘관이 잘 보이니까 주변이 더 흐려진 것 같아요.